요즘 광고에도 많이 보이고 굉장히 유행하고 있는 알록패치에 대해 알려드릴게요. 알록패치는 개인용 적외선 조사기로 적외선 에너지를 쬐어 근육통 등의 통증을 완화해주는 제품이에요. 우선 제품은 cradle에 본체 두 개와 리필 패치를 넣을 수 있어서 충전과 보관, 휴대가 너무 편리해 보였어요. 부착 부위와 작동법이 설명서에 자세히 나와 있으니 꼭 읽어보시고 사용해주세요. 이건 리필 패치인데요. 한 박스에 삼십 개가 들어있어서 가족이나 친구 등 위생적으로 함께 사용하기 좋더라고요. 새 제품이니 유에스비 케이블로 충전 후 사용해 보도록 할게요. 요즘 편집하느라고 고생해서 아픈 손목에 붙여서 사용해 볼게요. 일회용 패치를 꺼내서 뒷면의 보호 필름을 제거한 후 케어가 필요한 부분에 부착해 주세요. 패치링에 본체를 끼운 후 돌려서 본체를 고정해 주세요. 그 다음 전원 버튼을 삼 초간 누르면 제품이 켜지고 삼십 분 동안 적외선 에너지로 케어받을 수 있어요. 이중 안전장치로 패치 고정링에서 분리가 되면 자동으로 정지하고 대기 모드에서 삼 분이 경과하면 자동으로 전원이 꺼지게 되어 있어 안전하게 사용할 수 있어요. 알록 전용 패치는 스포츠 테이프 소재로 피부 트러블을 최소화하고 굴곡진 부분에도 밀착이 잘 되어서 허리, 손목, 발목, 어깨, 무릎 등 다양한 부위를 케어하기 최적이었어요. cradle에 패치를 함께 넣어 다닐 수 있으니 잃어버리거나 깜빡하고 놓고 다니는 일은 없겠죠? 본체와 cradle의 이 부분끼리 닿게 넣어두고 전원을 연결하면 충전이 시작되니 보관 시 확인하고 넣어주세요. 한참을 붙이고 있다가 떼었는데도 아프지 않고 피부 손상도 없이 깨끗하게 떼어지니 꽤 자주 사용하게 될 것 같았어요. 요즘처럼 쉴 틈 없이 바쁜 현대인들이 생활을 하면서 간편하게 통증을 완화할 수 있도록 도와주는 제품으로 사무실에서 업무를 보면서 집안일을 하면서도 공부하는 학생들도 티비를 보면서도 가볍고 무선이어서 실내외 어디서든지 불편함 없이 통증 부위를 케어할 수 있어요.
알록패치는 듀얼칩 복합 파장 케어로 피부를 채우는 레드 파장과 뭉친 부위를 관리하는 근적외선 파장을 조합해 복합적으로 케어하고, 조사각이 넓어지는 원리를 사용해서 빛을 발산하는 렌즈로 주변부까지 케어받을 수 있다고 하니 근육통으로 고생하지 마시고 알록패치 붙여보세요.